대통령이 바뀌면 주식은 무너진다? 근데 이상하게 삼성전자는 정권이 흔들릴수록 움찔움찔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조기 대선. 정권이 바뀐다면 이재용 회장이 그동안 묶여있던 규제들 한 번에 풀릴 수도 있습니다. 삼성카, 반도체, 휴머노이드. 지금은 멈춰있는 듯 보이지만 정권이 바뀌는 순간 속도가 달라지겠죠. 또한 외국인 자금이 다시 삼성전자를 보고 있습니다. 정치의 혼란이 오히려 삼성에겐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조기 대선의 모든 것과 한 달 안에 내 계좌를 불려줄 히든 종목까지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 이게 진짜 나라 망하는 길목 아니야? 근데 무서운 건요, 이게 그냥 기분이 아니란 겁니다. 이미 헌정사상 두 번째 탄핵, 우리는 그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 IMF, 금융위기, 코로나, 부동산 폭락, 금리 인상. 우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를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대통령이 또 탄핵됐습니다. 그동안 이런 일은 역사책에서나 보던 일이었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직접 두 번이나 겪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물러났고 정치권은 말 그대로 대혼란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보면 가장 큰 기회는 늘 혼란 속에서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2008년 금융위기 때 삼성전자에 1,000만 원을 넣었고 단 3년 만에 4천만 원이 됐습니다. 반도체도 게임주도 마찬가지였죠. 이건 과장이 아니라 지금 그 사람은 인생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또다시 거대한 흐름의 초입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혼란의 핵심은 정치, 그럼 돈의 흐름도 정치에서 시작될 겁니다. 헌법 제68조 제2항, 대통령이 궐위된 경우 60일 이내에 후임을 선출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윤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되면서 우리는 헌법상 강제적으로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됐습니다. 문제는 이 혼란의 정국 속에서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것. 후보는 누구냐? 여야 모두에서 수십 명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정당 간 연합과 이합 집산, 단일화 시도, 신당 창당 루머까지 지금은 뉴스보다 더 빠르게 시장이 먼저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소도 긴장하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은 의외로 조용히 정치 이슈와 엮이는 기업을 사들이고 있다는 데이터가 보입니다. 사람들은 뉴스만 보고 있고 실제 돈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죠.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됐었죠. 당시 코스피 지수는 하루 만에 하락했지만 이후 특정 종목들은 날개를 달고 날아올랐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정치 테마주. 당시 문재인 관련주였던 우리들 제약은 2017년 대선 전 이후로 2배 이상 상승했으며 안철수 테마주였던 써니전자도 단기간에 70%가 넘게 폭등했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실적보다 인맥, 이력, 학연, 지연 등 말 그대로 루머에 의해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루머가 주가를 2배, 3배, 아니 10배까지 끌어올리는 겁니다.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이런 장에 뭘 사냐고 말했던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기회를 놓쳤고 조용히 테마 흐름을 읽은 사람들은 지금 말 그대로 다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2025년 지금 현재 윤 대통령 탄핵 이후 가장 먼저 반응한 건 바로 정치인 개별 테마주입니다. 가장 주목받고 있는 후보는 단연 이재명 의원. 이미 과거 대선 경험자이자 여론조사 1순위 정치인으로 지지층이 뚜렷하고 언론 노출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정치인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종목, 바로 상지건설. 4월 2일부터 10연상을 기록하면서 약 20배 폭등을 보였습니다. 무려 10일 동안 매일 상한가. 이건 실적이 아니라 정치의 파도에 올라탄 결과입니다. 그리고 포바이포는 14일부터 5연상을 기록하며 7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기 대선이 다가오면서 이재명 의원을 포함해 차기 후보군에 거론되는 정치인들과 관련된 기업들이 다시금 시장의 중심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뉴스는 아직 조용하지만 수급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수급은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입니다. 주가가 10% 20% 오르는 게 아니라 1,000원대 종목이 10,000원이 되는 게임이 시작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치 테마주는요, 이성으로 보면 절대 못 들어갑니다. 왜냐면 실적도 없고 뉴스도 없고 아무 이유도 없거든요. 지금 상황은 반복입니다. 탄핵, 대선, 후보, 테마, 급등. 이미 공식처럼 굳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흐름을 미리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진입하지 못한다면 그건 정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결단이 부족한 거죠. 정치 테마는 무조건 테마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급등, 조정, 2차 파동, 실체와 뉴스 노출. 이 흐름 속에서 지금은 어디쯤일까요? 제가 보기엔 막 1차 파동이 끝나고 조정이 오는 구간, 그리고 곧 2차 파동이 시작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한 종목이 있습니다. 특정 정치인과 고등학교 동문인 대표이사. 3년 전부터 테마성 수급이 반복적으로 유입됐고 최근 외국인 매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실적도 바닥을 찍고 흑자로 전환됐고 차트도 기술적으로 골든크로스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개미들이 몰리는 걸 원치 않고 딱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준비된 분들과만 조용히 가겠습니다. 못 믿으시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631-5458 여기로 준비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문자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 없다, 정보 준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저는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분들이 진짜 기회에 조용히 아주 신중하게 접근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무분별한 추천이나 펌핑은 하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정확하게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은 뉴스가 아니라 수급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치가 흔들릴 때 주가는 조용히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걸 먼저 캐치한 사람들은 몇십 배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선택만 남았습니다. 뉴스나 기사에 숨어있는 기회를 다 지나간 뒤에 깨닫는 사람들, 그리고 조용히 문자 한 통 보내고 미리 흐름에 올라타는 사람들. 세상을 늘 1%가 99%보다 빠릅니다. 그 1%가 될지 또 한 번의 기회를 놓칠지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우재였습니다.